안녕하십니까, 젊은 시각입니다. 사실 지난 2주 동안 라이브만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변명이지만 너무나도 바빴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무엇을 했냐고요. 이재명과 은수미, 그 뒤에는 성남 지역의 조직인 국제마피아파에 대해 뒷조사를 했습니다. 30개 이상의 기사와 성남 지역에서 몇십 년간 살았던 분들, 심지어 조직에 잠시 몸을 담았던 분들과도 인터뷰를 진행하며 하나의 분석 보고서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느 유튜브 방송에서도 보여주지 않은 단독 보도입니다. 은수미와 조폭, 그리고 성남 경찰과의 연루 커넥션, 은수미 뒤에 숨어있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들을 밝혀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재명의 뒤를 이은 은수미 성남시장은 올해에만 수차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국제마피아파의 수장인 이준석과의 뇌물 사건일 것입니다. 이를 잘 표현한 사진은 다음과 같습니다. 2018년 은수미 당시 성남시장 후보는 이준석으로부터 차량과 운전기사를 지원받습니다. 언론기사에서는 의혹이라고 나오지만 실제로 지원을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두 달 후에 은수미는 성남시장에 당선이 됩니다. 그런데 당선이 되기 직전에 깜짝 놀랄 폭로가 나옵니다. 2016년에 은수미의 운전을 담당하던 최모 씨가 말합니다. 국제마피아파 이준석으로부터 기사와 차량 유지비를 지원받았다고요. 2016년이면 은수미가 성남시 중원구에서 국회의원 선거로 나갔다가 떨어진 시기입니다. 그때 최 씨가 말하길, 나는 은수미의 운전기사로 일하면서 월급 200만 원과 기름값, 차량 유지비 등을 성남시의 코마트레이드로부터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준석이 누구냐? 2017년 12월 해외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다가 구속되고 결국 실형까지 살은 사람입니다. 1심에서 무려 징역 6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보석으로 석방이 되고 그런 사람이 김어준 방송에 나가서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운전기사의 폭로로 경찰에서 수사를 시작합니다. 일명 차량 지원 의혹 수사팀이 꾸려집니다. 그런데요, 참으로 웃긴 일이 벌어집니다. 은수미랑 그 국제마피아파 이준석을 수사하는 경찰관이 그 이준석과 친분이 있는 사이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사를 하는 경찰이 그 수사 대상과 친분이 있는 사이랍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나 비판해왔던 뉴스버스에서 이 은수미의 뒤를 캐고 있었더라고요. 수사를 맡은 성남중원경찰서 지능팀 김모경이는 조직대장 이준석과 몇 년 동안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이 김모경이는 은수미 시장의 측근에게 수사 정보를 유출시키다가 적발되었습니다. 경감까지 승진을 했지만 걸린 당시의 계급인 경위로 지칭을 하겠습니다. 수사는 2018년도고요. 그로부터 2년 전인 2016년 1월달 페이스북 글입니다. 이준석은 자신이 운영하던 회사 코마트레이드의 기사를 올립니다. 여기에 김경희는 멋져요 라는 댓글을 답니다. 어떻게 이 김경희와 이준석은 친구가 되었을까요? 바로 경기남부경찰청 광역수사대에서 근무한 경찰관 A씨가 소개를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경찰관이 누구일까요? 바로 지난 2010년에 국제마피아파 수사를 무마해주는 대가로 금품을 받은 사실이 드러나며 파면된 경찰입니다. 그 A씨 때문에 수사팀 하나가 통째로 날아갔습니다. 그런 A경찰이 은수미와 김경희를 연결시켜서 친구로 만들었습니다. 전직 코마트레이드 임원 배모 씨가 말합니다. 코마 대표 이준석은 말단 조직원일 때부터 A경찰과 친분을 쌓아왔다. 그러니까 저 조직대장 이준석이 말단 조직원으로 시작할 때부터 당시 경찰과 친분을 쌓으면서 알고 지냈고, 친분 관계를 넘어서 실제로 국제마피아파 수사를 뭉개려다가 들통이 났다는 것입니다. 결국 잘렸지만 이준석과 저 김경희를 연결해줬고, 김경희가 은수미의 수사경찰 보고서를 몰래 유출시키다가 적발되어 수사를 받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수미와 코마 이준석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2015년에 철거 용역업자가 이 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코마 이준석은 은수미 선거 캠프에 합류합니다. 코마트레이드라는 곳은 샤오미의 총판을 맡는 회사입니다. 이준석은 은수미 캠프에다가 샤오미의 제품을 캠프에 제공합니다. 한 대당 100만 원이 넘는 두 발로 서서 타는 이동식 장치를 제공하고 공기청정기에다가 샤오미 보조 배터리를 뿌렸습니다. 너무 심하니까 선관위 관계자가 이 코마트레이드를 방문해서 선거법 위반 주의까지 줬습니다. 그런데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핵심 증거들을 배제합니다. 경찰은 위에 언급한 선거 물품 지원을 수사 대상에서 빼버린 것이죠. 이로 인해 은수미는 벌금 90만 원을 받아서 시장직을 유지합니다. 그렇지만 은수미 비서로 일하다가 사직한 이모 씨가 이 모든 정황들을 폭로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권익위에 은수미와 김경희를 신고합니다. 은수미 사건이 검찰에 넘겨지기 직전에 내가 직접 김경희를 만나서 그가 건네준 경찰의 수사 결과 보고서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거냐고요. 수사를 담당하는 경찰관이 수사 보고서를 그 대상에게 먼저 보여준 겁니다. 그렇다면 그 김경희는 수사 결과 보고서를 보여준 대가로 무엇을 받았을지 보겠습니다. 은수미 비서가 폭로하길 이 김경희는 수사 결과 보고서를 보여준 대가로 4,500억 원 규모의 성남시 하수처리장 지하화 사업공사를 특정 업체가 맡도록 요구했다 밝힙니다. 우리가 성남시에서 어떻게 신승훈에게 수의계약을 따졌는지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현재도 성남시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경찰은 부동산을 통해서 무려 65억의 시세 차익을 얻게 됩니다. 그냥 받은 것도 아니죠. 은수미가 아주 복잡한 방식으로 머리를 써서 65억을 벌게 됩니다. 평범한 경찰이 평생 돈을 모아봤자 10억을 모으기 힘듭니다. 그러나 성남시장의 수사를 도와주고서 65억을 번다면 열심히 일하는 다른 경찰들은 뭐가 됩니까? 자세한 내용은 별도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얼마 전에는 은수미의 선거를 도왔던 자원봉사자들이 성남시와 산하기관에 대거 부정 채용된 정황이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핵심 관계자 2명이 구속 기소됩니다. 무슨 일인가 보니까 2018년 말에 서현도서관에 은수미 선거 캠프에 있던 7명이 대거 입사합니다. 웃긴 게요. 15명을 뽑는데 경쟁률이 26대 1입니다. 390명이 지원한 겁니다. 정말로 우연하게도 캠프에 있던 사람들은 다 붙습니다.
어떻게 붙었나 봤더니 원래 요구했던 자격증도 빼주고 필기시험도 빼줘서 그냥 면접으로 붙여버립니다. 그러면 나머지 283명의 취업 준비생들은 들러리만 세워주는 꼴입니다. 이거 누가 폭로한 줄 아세요? 아까 김경희를 폭로한 은수미 비서관으로 일했던 그 사람이 도저히 못 참겠다며 권익위에다가 캠프 출신 39명을 신고하여 벌어진 일입니다. 이미 경찰 또한 성남시청과 관련 기관들을 압수수색하고 인사팀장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하여 대대적인 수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구속까지 이어진 것이죠. 그러면 이제 대가가 따라야 할 것입니다. 은수미는 코마 이준서에게 95차례 뇌물을 받은 혐의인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2심에서 벌금 300만 원 선고받았지만 갑자기 파기환송심에서 벌금 90만 원 내려주는 사법농단이 벌어졌습니다. 결국에 이재명과 민주당이 정권을 연장하게 된다면 이처럼 국제마피아파와 성남시 그리고 이재명과 화천대유는 사법부의 도움 속에서 자기들의 안위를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이 영상을 보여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엉뚱한 데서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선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뒤에 과연 우리나라의 대통령으로 검찰총장 출신의 윤석열이 되어야 하는지 아니면 검사 사칭 출신의 이재명이 되어야 하는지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몇 분들은 안철수 대표를 민다고 하는데 국민의힘 100석으로도 저 민주당의 횡포를 막지 못했는데 의석수 3석으로 어떻게 대항합니까? 저도 안철수 대표를 존경하지만 정말로 현재 민주당의 비리를 파헤치고 처벌하기 위해서는 검찰총장이 나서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요즘 새벽 2시에 자서 아침 7시에 일어납니다. 대장동에 갔다가 제보자를 만나고 와서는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는 갑자기 코피가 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정권 교체는 당연히 가능한 일인데 내 힘으로 이 정권 교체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의지가 생겼습니다. 때마침 연락이 왔습니다. 최인식 대표가 자신의 돈을 들여서 만든 대장동 버스, 여기서 젊은 시각이 방송을 한다면 그것만큼 대장동의 몸통에 대한 홍보가 있을까 싶어서 나서게 되었습니다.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두 달 동안만 제가 시키는 번거로운 일들, 가령 기사의 좋아요와 댓글 운동, 카드뉴스 퍼나르기 운동을 도와주세요. 도와주시는 만큼 저도 열심히 뛰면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